반갑습니다. 넥스트 머니입니다. 이번에 할 종목은 리노공업이고요. 리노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테스트 소켓 쪽으로 전 세계적으로 독점을 취하고 있는 ISC 기사를 읽어드릴 때요. 세계적으로 후공정 검사 장비로 세계적으로 소켓 분야에서 독점을 하는 업체는 단 두 개 회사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하지만 못 보신 분들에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테스트 소켓이라고 합니다. 테스트 소켓 파트고요. 반도체 후공정 쪽에서 이제 적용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HBM의 불량률이 좀 높아요. 왜냐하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요. 이 HBM 관련된 AI 반도체의 불량을 점검하기 위해서는 반도체 전공정보다는 후공정이 현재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 후공정에 들어가는 여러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테스트용 소켓이고요. 이 소켓 쪽에서 두 개 업체, 첫 번째가 방금 말씀드렸던 ISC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리노공업입니다. 이 두 개가 전 세계적으로 독점하는 업체거든요. 다른 대만 업체도 독점은 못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ISC와 리노공업만 독점을 할 수 있는 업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독점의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이쪽 해당 분야의 대장주라서요. 리노공업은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차트상 한번 볼까요? 지금 이제 11선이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죠. 보이죠? 이 파란색 선. 이 11선과 61선이 골든 크로스 이미 일어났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121선과 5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있네요. 조만간 한 3거래일 이전일 거예요. 한 3거래일쯤 되겠네요. 그때 11선과 121선의 골든 크로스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3거래일 혹은 4거래일 뒤에 21선과 61선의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확률이 있죠. 그 뒤에는 바로 121선과 21선의 골든 크로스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쭉쭉 올라갈 확률이 높죠. 리노공업의 이제 주가의 향후 향방성은요, 급등 한번 나올 수도 있고요. 천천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급등이 나온다고 하면 약간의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겠죠. 이러한 부분은 참조하면서 보면 되고요. 어쨌든 리노공업은 오를 수밖에 없는 회사다라는 부분만 알면 됩니다. 리노공업이 오를 수밖에 없는 부분 또 차트적으로 점검을 해봐야겠죠. 지금 역헤드앤숄더를 찍었습니다. 찍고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 역헤드앤숄더를 찍을 때 역헤드앤숄더 안에서 거래량이 따라오지 않으면 상승의 폭이 좁아집니다. 이거는 기본적인 상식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서 리노공업 보세요. 역헤드앤숄더 시작을 하는 지점이 대략 이쯤인데 초반에 한번 거래량 크게 나왔죠. 그리고 중간쯤에도 한 번씩 나옵니다. 그리고 역헤드앤숄더를 찍는 후반부에 거래량이 터집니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추후 이제 역헤드앤숄더를 완성하고 급등을 할 확률이 높죠.
혹은 오랫동안 상승할 확률이 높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리노공업 같은 경우에는 급등은 바로 급등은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계속 오르는 그런 종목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기적으로 가져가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재무적으로도 오를 수밖에 없는 내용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재무적인 부분에서 하나만 알면, 딱 하나만 알면요, 미래에 외국인이 들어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딴 거 보지 마시고요. 여기는 FCF만 보면 돼요. 이 FCF가 뭐냐면 그냥 좀 어려운 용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FCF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고 하면 남는 돈 혹은 저축을 했다, 저축을 얼마나 잘하냐, 이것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좀 약간 뭐 고급적인 이야기를 하면 FCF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카펙스를 빼면 나오는 건데 기업의 현금 창출 능력과 그리고 현금 보유 능력을 동시에 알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지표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 내용이 어렵다고 하면 그냥 FCF는 남는 돈이고 저축을 많이 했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 FCF가 높다고 하면요. 이 FCF가 높다. 그러면 달리 이야기하면 외국인이 진입을 한다는 말입니다. 외국인이 FCF를 굉장히 많이 사랑을 하거든요. 그러면 FCF가 미래에 많이 들어오는지 이 부분만 본다고 하면 그러면 외국인이 향후 들어오겠다, 이 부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면 2024년도 때, 2023년도 때 419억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2024년, 2025년, 2026년까지 지속적으로 FCF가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추후에 외국인이 보다 더 진입을 할 확률이 높다, 이 부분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재무를 본 거고요. 그러면 수급 쪽 보도록 할게요. 수급입니다. 진짜 정말 전 리노공업 볼 때마다 수급이 좀 놀랍거든요. 왜냐면 보세요. 이 부분만 보면 되는데 전체 증시에서 외국인이 계속 떠남에도 불구하고 리노공업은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하는 게 보이죠. 중간중간에 이탈한 건 있지만 전반적으로 보았었을 때 외국인은 계속 매수를 하고 있었다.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한 달 기준으로 봤었을 때도 외국인이 매도가 아니라 매수세였다. 이게 중요했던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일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2% 이상의 상승을 가져왔고요. 그렇게 나온 사유는 그동안 기관이 매집을 잘 했기 때문입니다. 아까 역헤드앤숄더 보셨죠? 그때 거래량이 계속 터졌잖아요. 달리 이야기하면 기관이 매집이고 추후에 외국인이 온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돼요. 그러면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가 볼게요. 이제 차트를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다 가지고 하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첫 번째, 브로드컴 관련돼서 HBM 관련된 이슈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마성은 확실히 잡혔어요. 그리고 테스트 소켓 쪽으로 ISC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 독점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두 개의 회사 중에 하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소켓 쪽으로 대장주가 될 확률이 높아요.
당연히 ISC랑 같이요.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둘 다 이제 제품 적용하는 공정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둘 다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들, 여기에 대한 숄더 만들 때 충분한 거래량, 이 거래량들은 당연히 기관이 다 만들어 놨고요. 높은 FCF 덕분에 추후 외국인이 더 들어올 확률이 높다. 그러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가 되어서 주가는 더욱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게 결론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차트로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들 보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것도 좀 보도록 할게요. 왜 리노공업이 중장기로 오를 확률이 높은지 그 부분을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각적인 부분에서 더 집중하실 수 있게, 그리고 더 편하게 보실 수 있게 그냥 네이버 금융을 키웠습니다. 이거를 키워야지 좀 설명하기가 더 편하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을 확대를 해볼게요. 지금 파란색 선이 envelope고요. 그리고 노란색 선이 볼린저 밴드입니다. 제가 특정한 수치를 넣었는데 우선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할게요. 파란색 선이 envelope로 돌파를 했죠. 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도 같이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구간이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때부터 오를 거라고 알고 있었고요. 이렇게 한번 뚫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중장기로 계속 올라갑니다. 진짜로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주의해야 될 부분은 초반에 한번 뚫고요. 초반에 상승 한번 해요. 그 다음에 그 뒤로 한번 조정을 받습니다. 어떤 식으로 가는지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처럼 횡보로 조정받기도 하고요. 그리고 HD 현대중공업 좀 보도록 할게요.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2024년 4월 25일 날 그 envelope랑 볼린저 밴드를 동시에 뚫었습니다. 방금 리노공업 보셨던 것처럼요. 그리고 이날 뚫자말자 횡보를 했고요. 횡보하고 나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횡보하고 다시 올라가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요. 다시 envelope 상단을 뚫어요. 이 부분이에요. 다시 envelope 상단을 뚫었고요. 이 부분 뚫었고요. 그 다음에 횡보를 합니다. 그리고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요. 보이죠? 그 다음에 다시 뚫고 이제는 그 뒤로 쭉쭉 올라가다가 그 뒤에 다시 조정을 받죠. 이런 식으로 가요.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이제 요약을 해볼게요. 이거예요. envelope랑 볼린저 밴드를 상단 돌파를 하게 되면요. 이때죠. 중장기적으로 많이 오릅니다. 여기서 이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뚫고 나서 횡보를 하거나 혹은 이렇게 조정을 받는 확률도 높습니다. 그래서 저 리노공업 같은 경우에 뚫었죠. 이 부분이죠. 지금 엔벨이랑 볼벤을 동시에 뚫었습니다. 그죠? 완전 뚫었고요.
방금 보신 것처럼 envelope랑 볼린저 밴드를 동시에 돌파를 하게 되면요, 올라갔다가 횡보 혹은 이제 조정을 받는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121선을 뚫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횡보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횡보를 하다가 상승할 확률이 높은 걸로 보이고요. 현재로서는 이렇게 횡보를 하는 건지 아니면 조정을 받고 가는 건지 알 수는 없어요. 지금 검색기 다 돌려봤는데 아무런 수신호 주는 것도 없고요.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 며칠 더 걸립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어요. 일단 뭐 전날에 최소한 특정 패턴의 수급은 나와야지 접근이 가능한데 현재 시점에서는 매수 신호가 뜨지는 않았습니다. 만약에 매수 신호가 뜨는 것을 제때제때 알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다든지요, 아니면 뭐 그 외에 추가적인 급등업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이쪽으로 연락을 주세요. 010-2693-7757이고요. 여기에 리노공업이라는 문자 발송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절대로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전화하면 몰라요. 여기 문자로 넣어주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을 안내해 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좋은 정보를 계속 계속 올려드립니다. 급등하는 종목 계속 알려드리고요. 정보 알려드리고요. 그때 이제 일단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거나 저한테 이제 리노공업에 대해서 담당자한테 이제 물어본다고 하면 저는 이제 제때제때 빠르게 빠르게 말씀드리거든요. 지금이 진입할 시점이다. 오늘은 아니다. 이런 것을 제때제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해 주시면 되고요. 절대 전화는 아닙니다. 문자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